아, 찾았다. 찾았다. 여러분, 독한놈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멀리도 대나셨어. 힘들었어. 자, 승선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바다가 오늘도 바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무창, 무창과 어, 하다가 오늘도 역시 오천항에 있는 독한 놈 호를 타고 쭈꾸미 낚시 육 차전을 나왔습니다. 자, 제가 라이브에 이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채비를, 채비랑 에어, 에기를 지원받았습니다. 아우, 채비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채비 타령을 했더니 이렇게 좋은 채비를 보내주셨어요. 트리플 피싱에서 자, 여기 조금 중간 살이 물 때마다 바꿔 쓸 수 있는 가지줄 바꿔 쓸 수 있어요. 채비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어, 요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고요. 그다음에 봉돌은 장축광 봉돌로 축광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에기는 트리플 이카마린 조개 트릭이라고 조개 형상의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다섯 가지 색상인데 제가 지금 세 마리 잡고 방송을 켰는데요. 과연 이게 먹힐까 안 먹힐까 싶어서 테스트를 거친 후에 지금 영상을 바로 켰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상한 게 있죠. 여기 포예요, 포. 포를 여기다 붙일 수 있어요. 잘라서 포, 포를 붙일 수 있고요. 여기다가 아, 여기다 더 제가 이걸 발라봤습니다. 새우맛, 정어리맛, 멸치맛. 다른 어, 일단 집어제가 형식, 형식이 나온 게 이렇게 바르기가 좀 귀찮았잖아요. 근데 얘는 튜브형이라서 쫙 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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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에다가 짜주면 냄새 이런 걸로 집어제 효과를 합니다. 이거를 바르고 안 바르고가 금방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차이가 납니다. 제가 또 한 번 더 발라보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우맛을 발랐는데요. 반응이 좋았어요. 새우맛 보여줄게요. 자, 이걸 용말로 채비라고 그러죠. 뽕돌에 애기 하나, 애기 하나, 가지줄. 우리 좀 물이 센 날이네요. 새우맛을 대충 발랐어요. 예쁘게 이렇게 바를 필요 없어요. 튜브 형식이라서 그냥 대충. 색깔이 조개 모양으로 이 조개 색상 있죠? 그런 색상들만 있어요. 아주 밝거나 화려하거나 애기들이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받고 반신반의 했어요. 과연 물까? 좋네요. <laughs> 저는 사리몰 때 빼고는 거의 이제 쭈꾸미 낚시에서는 가지줄을 선호를 별로 안 해요. 근데 이 트리플 피싱에서 나오는 이 가지줄은 올라타지가 않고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쭈꾸미 잡을 때도 가지줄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면 앞에 채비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투덜거리는 장면이 있거든요. 음, 잘 올라탄다. 음, 와, 참 잘 보네요. 이 색깔. 어, 어, 어. 전복이네, 전복. 전복. 한번 더 던져보고요. 그렇다. 어, 얘, 얘만 자꾸 물어. 가지줄이라서 그런가? 응. 정어리 맛. 아, 멸치 맛인가? 아, 멸치 맛. 멸치 맛을 대충 바르고 던져볼게요. 자. 와, 신기해. 바로 올라탄다. 오. 신기방기. 이게 줄이 꼬여도 이거 봐요. 네, 바로 풀리죠. 다른 거는 줄 푼다고 하루 종일 걸리는데, 와, 이 채비 진짜 잘 받는 것 같아요. 내 마음에 쏙 드는 채비 찾았어, 이제. 이거야, 이거. 아침에는 추웠는데. 자, 요번에는 뽕돌에 있는, 예, 얘한테 물고 왔어.
와우, 뻥돌에. 이런 집어제 같은 경우는요, 굳이 트리플 피싱에서 나온 조개 트립 아니더라도 그냥 일반 문어 에기 있죠? 문어 에기 이런 데도 발라서 사용 가능하고요. 집에 안 쓰고 집에 처박아둔 에기 있죠? 이게 그런 데다가도 발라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잘 먹힐 거예요. 투비 형태라 바르기가 너무 쉽게 나오니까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오, 짱구리. 새우맛. 대충 발라. 새우맛 대충 발라요. 이렇게 붙이는 포도 있는데요. 어포, 포. 어, 포도 붙여도 되고요. 근데 확실히 잘 무는 거는 있어요. 예, 이거 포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집어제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집어제가 다 떨어졌다 싶으면 또 한 번씩 발라주고 한 번. 어, 물론 없이도 잘 잡아요. 잘 잡는데 초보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모든 아이템을 뭘 써서라도 고수를 이기고 싶어 하잖아요. 그럴 때 세 마리 잡을 때 저희는 한 마리 잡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런 아이템을 써서 한 마리라도 더 잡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 집어등 효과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쓴다고 해서 백 마리, 이백 마리 더 월등하게 up 시켜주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과대 허위 광고고 조금이나마 조과에 보탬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비란 게 세상에 안 엉키는 채비는 없다는 거 아시죠? 그렇지만 채비가 엉켜도 빨리빨리 풀 수 있는 이런 소재인 것 같습니다. 채비가 올라와서 엉키고 설키고 이러면은 풀다가 물리 다 보고 채비를 또 끊어내야 되고 새 채비 써야 되는데 얘는 금방 풀리네요. 초보들한테는 딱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앉아서도 저렇게 다 잘할 수 있을까요? 냄새는 고양이 추루 맛, 추루. 아니, 저 고양이 주는 추루. 추루 향이 나요, 추루. 맞아요. 추루 향.
푸른 계열? 아까 옆에 보면 푸른 계열? 요 아이랑 요, 요, 요 아이 오늘 잘 먹네요. 나중에 해가 지면 또 어떤 게 잘 물지, 햇빛이 날 때 어떤 게 잘 물지 제가 테스트를 계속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 아이. 요즘 애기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나날이 가면 갈수록 이 애기의 시장은 무한한 것 같습니다. 꼬미. <laughs> 조개 껍질하고 색깔이 비슷해서 이름을 그렇게 졌나 봐요. 이카마린 조개 트릭. 어, 어. 자, 어, 차가워, 차가워. 아, 이번에는, 예. 어. 역시. 하나씩 골라봐요. 이 지금 이거 잘 먹는 거거든? 이거 저기 잡아봐봐요. 잡아서, 아니, 하나씩만 잡아, 빨리. 지금 이거 잘 먹는 거야. 두 개 다 넣으면 나오는 거거든? 요거 까, 지금 애기 까봐요. 애기 까보라고. 어? 봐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뒤로. 배 부분 말고, 배 부분 말고, 등에. 예, 대충 이렇게 묻혀. 이거는, 이거 새우 맛이거든요? 지금 요, 요 두 개 잘 먹고 있어. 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좀 예쁘게 치러 예쁘게.
아니, 대충 칠하면 돼. 그, 아니, 이거 가지고 몇 번 넣으면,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하는데 뺏으면 안 돼.
그죠?
아이템 뺏으면 안 돼. <laughs> 요런 거 쓰지 말고 귀찮잖아. 요거 찍어, 찍고 언제 해.
왜 이런 걸 쓰노?
누가 이거 사래? 이거, 이거는 튜브형이라서 엄청 편해요.
말을 안 들어.
뺏어가면 안 돼. <laughs> 이거 트리플. 이거 있잖아. 고양이 츄르맛 나요. 츄르 향이. 맞죠? 게맛, 게맛 있고 새우맛 있고 멸치맛 있고 뭐 하여튼 있어. 네 가지 있어. 정어리 맛 네 가지 있어요. 이 지금 이거, 이거 두 가지 색깔 잘 물어. 넣어봐요. 가지줄에다가 넣든 밑에다 넣든.
야, 계산해. 애기값.
아니 아니 그냥 드리는 거야. <laughs>
야, 한번 찍어주라, 손으로. 어, 이게 사람 손이가.
이걸로 <laughs>
고기 그만씩 많이 잡았다는데.
어이, 야, 얼음에서 사가지고.
응.
어, 아, 들어봐. 어, 몇 킬로로 몇 킬로 되겠다. 이거 다 가져가래. 빨리 담아라, 빨리. 빨리 담아, 빨리. 빨리 줄대 담아, 빨리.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그래, 그래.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그래. 저 경남 끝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왕복 열 시간이야. <laughs> 맞죠?
벌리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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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탈탈 털어야 돼. 와이프한테 가서 알죠?
내가 다 잡아.
어, 내가 다 잡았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어두웠다고 하면 안 된다.
절대 안 돼. 두 분 다시 낚시 안 보내줘. <laughs> 우와.